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제 커플이라든지 이제 결혼할 때가 돼서 오시는 분들.
네. 네.
그런 분들이 왔는데 선생님이 결혼을 말리는 경우 왜 그러는 거예요?
어, 웬만하면은 궁합을 보면서 저는 진짜 솔직히 팩트로 그냥 솔직하게 날리는 편이에요. 상대방이 뭐 기분이 기분 잠깐 좋으라고 제가 그 십만 원 벌자고 좋은 얘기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영가분을 데리고 오셨더라고요. 남자, 남자분께서.
남자, 남자분이?
네, 뒤에 영가분을 데리고 오셨어요. 그래서 봤더니 그 집에서는 일찍 저기 돌아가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명이 짧은 그런 분들의 사주를 갖고 있더라고요. 또 그 친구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할머니 이거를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 어떻게 돌려서 말씀드려야 될까요? 그래가지고 좀 곤란했던 상황이 있었어요. 음.
음, 그런 경우에는 좀
풀어야죠. 청춘 영가분이 같이 따라오시고 이제 조상이 이제 같이 하여튼 이게 같이 들어오시면 안 좋아요.
그,
그리고 합의 자체가 둘이 안 들었는데 그냥 정들어서 결혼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아니면 동거부터 하고. 어. 근데 궁합을 보면은 물론 좋은 분들도 좋지만 좀 남자 쪽에서 문제가 많이 들어왔던 게 있었어요.
음, 아, 남자 쪽에서?
네, 영가를 모시고 오고, 그러니까 집안에 뭐, 뭐 산소탈, 뭐 이제 막 이런 좀 안 좋은 경우들 있잖아요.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어 그분하고 사대가 안 맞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좀 궁합을 한번 그렇게 본 적이 있어요.
그럴 때는 결혼을 안 하는 게 나은 거죠? 못하게끔 해갖고.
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렇지만 않다.
네. 그렇게 둘이 좋아하는데 억지로 어떻게 헤어져? 못 헤어지죠.
음,
그럴 때는 어떻게든 이제 손을 써봐야죠. 그때는.
아, 풀어준다든지, 뭐,
네, 풀, 푼다든지 빈다든지, 네, 합을 맞춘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엮어드려야지.
같이 합을 맞춘다든지.
저는 남자 여자가 음, 헤어지는 거는 정말 싫어요.
음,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음, 에바다.
에바다. <laughs> 살아가면 결혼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무당이다.
음, 그쵸. 그쵸. 만들어주는 게 저희가 제자들이 할 역할이죠.
음, 많이 왔어요, 근데?
음.
궁합 보러?
네, 많이 왔어요.
궁합 보러?
네.
잘된 커플들.
제가 잘된 커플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어, 풀어가지고 되신 분들 있었고, 아직까지는 뭐 안 된 분이 없어요. 그 얼마 전에 이거는 지금 스캔들 터지기 직전이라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데 어떤 한 모 연예인 커플이 왔어요.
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티비를 전혀 안 보는데 어디선가 많이 본 그래도 옛날 배우였고 탑스타기 때문에 그래서 두 분이 오셨는데 궁합을 보시더라고요. 근데 결혼설 날 거예요, 조만간.
음.
연애설 날, 연애설도 안 났는데 결혼설 날 거예요. 음. 네, 그분이 점사 김씨입니다.
앞에 성이 뭔가요? 네.